네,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수진 성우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등학생 탐정 쿠도 신이치 역할의 성우 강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잠자는 명탐정 모리 코고로 역의 이정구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난이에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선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무로 토오루, 그리고 후루야 레이, 그리고 버번 세 가지 역할 트리플 페이스 아무로 역을 맡은 성우 박성태입니다.
네, 박성태 성우님부터 어, 관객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예. 저도 이제 되게 오랜만에 무대 인사를 왔는데 사실 이제 오늘 이 무대 인사가 가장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무대 인사예요. 그래서 물론 무대 인사는 내일도 진행이 되지만 저는 이제 오늘까지만 참석을 합니다. 어, 벌써 이 년 만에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나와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하니까 참 감회도 새롭고 어, 뭔가 지금 되게 긴장도 되고 해서 두근두근 하거든요. 어, 이번 영화에서 아무로가 과연 어떤 활약을 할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미 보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그 멋진 모습, 아무로가 참 멋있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 멋진 모습 다시 한번 잘 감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여름이 돼서 굉장히 많이 더워졌는데 어, 이렇게 영화 보시면서 시원한 휴가를 보내듯이 시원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바라겠고요. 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감상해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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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성태가 떨리다고 바로 들어오기 직전까지 얘기했거든요. 사실 저도 많이 떨려가지고 막 이래, 이래저래 버벅거리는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 사랑으로 다 봐주실 거죠. 목소리, 미모 다 갖춘 진실 김선혜 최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전설이에요? 내가 눈이 안 보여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칠월 되면 기다리시는 코난 극장판 올해도 기대하신 만큼 너무너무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과연 우리 유명한 탐정님께 이 마취총을 쏘는지 안 쏘는지 여러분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 재밌었어요? 아, 되게 좋아하신다. 아, 제가 되게 흐뭇하네요. <laughs> 여러분 확인해 주시고 이 코난과 또 우리 유명한 탐정님의 케미가 어떻게 돋보이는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실 때 이 잔상이 오랫동안 남기를 바라면서 저는 코난의 짤을 위하여 시작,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자, 한 서른 몇 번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찍으시죠. 자, 마취총까지. 자, 그쵸, 그쵸? <laughs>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네, 아, 저도 역시 그 지난 주말과 이번 주말 두 번에 걸쳐서 어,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어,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정말 코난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뵙고 나니까 제가 어, 굉장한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어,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행복한 기분을 느끼고 다니는데요. 저 역시 이번 영화에서 어, 무대 인사는 이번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소중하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눈으로 다 확인하고 싶은데 어, 눈이 좀 약해서 다 <laughs> 확인은 못하겠고, 어, 어쨌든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제가 어, 곧 오십 년 가까운 성우 활동을 하는데 어, 오늘날까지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항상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앞으로 더 좋은 시간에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고 또 바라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 뭐 N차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모리 코고로는 잠들지 않습니다. 아, 총을 꼬맹이가 안 쏘는 바람에 나름대로 활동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그 활약 잘 지켜보시고요. 어, 더 좋은 시간에 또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기를 학수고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더위에 건강 많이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또한 지난주와 이번 주 이 주에 걸친 무대 인사 중에 저도 오늘 이 자리까지가 끝 인사가 되겠습니다. 내일 뭐 무대 인사가 또 있습니다만 내일은 또 나가노 형사님들이 고생을 하실 테고 저는 개인 사정상 오늘까지 하는데 아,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더 같이 하고 싶었는데 좀 아쉬워서 음, 이 마지막 인사는 여기 지금 많은 글을 써주셨는데 그걸 제가 좀 몇 개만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엔 탐정님 말고 제가 마취됐어요. I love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이번에 무인 가면 또 언제 보나 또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성우님들 보러 칠곡에서 다섯 시간 걸려서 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주세요. 이따 찍어드리겠습니다. 네. 크리스피 도넛 먹고 싶어. 사먹어. 거짓말 곱하기 삼. 천 원 있어. 받은 용돈 강수진 다 주고 꼬시다. 굶어라. <laughs> 목소리 미모 다 갖춘 전설 김선혜 최고. 아, 네. 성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딱 보니까 여기 벌써 두 번 이상 보시는 분들이 반 이상일 것 같아요. 오늘 처음 보시는 분, 어, 꽤 계시네요. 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처음 보시는데요. 여러분, 처음 보시는 분, 나머지 삼분의 이 되시는 분들이 왜 N차 관람하시는지 아세요?
쿠도 신이치의 맹활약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쿠도 신이치의 맹활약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찾아도 찾아도 잘 안 떠오릅니다. <laughs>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 명탐정 코난 극장판은 늘 쿠도 신이치를 위한 영화가 아닙니다. 저의 또 다른 자아 코난과 매 극장판마다 새로 등장하는 스타 게스트 주인공들, 그분들을 위한 영화입니다. 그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저는 무대 인사를 드립니다. 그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드리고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잠들지 않는 저희 장인어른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워하십시오. 그리고 많은 사랑 베풀어 주십시오. 언제나 사랑입니다. 네.
네, 여러분 끝, 끝난 것 같죠? 끝이 아직 아니고요. 저희가 선물 준비했는데요. 어, 사인 포스터 준비했고 제가 사전 추첨한 분들 호명할 테니까는 손 번쩍 들어주시면은 성우분들이 직접 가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모리코고로 탐정 역의 이정구 성우님은 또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어, 셀프 그 사진이랑 그런 선물 드릴 거여가지고 네. 어, 눈빛 교환. 이정구 선, 성우님이 이동하실 때 눈빛 교환을 잘 해주시면은 드리실 거예요. 네, 그럼 호명하겠습니다. 일단 강수진 성우님은 D열의 사 번. 어, 저, 저분이신가? D열의 사 번.
D열 사 번이요.
아, 이쪽이시구나. 네, 축하드립니다.
어디 어디 어디. 아, 네.
손 번쩍 들어주세요. 네. 네, 이정구 성우님은 A, B열의, B열의 오 번. 오 번 어느 분이실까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김선혜 성우님은 K열, K열의 팔 번. 손 들어주세요. 어, K열의 팔 번. 네, 축하드립니다. 박성태 성우님은 I열, I열의, I열의 삼 번 손 들어주세요. I열 삼 번. 네, 저 I열 삼 번. 네, 축하드립니다. 어, 여러분, 이정구 성우님 사진이 한 장 더 남아있습니다. 한 장 더 남아있습니다. 반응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한번 찍고 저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우님도 요 앞으로 사진 찍을 때 그 후레쉬 켜주시면 예쁘게 나오니까는 응원하는 마음으로 후레쉬 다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늘 아까 이제 이 타임이 또 마지막이신 분 있으시니까는 영상도 한번 이번에는 강수진 성우님이
아, 네. 제, 제가 진실은 언제나 하나 하면 마구 흔들어 주세요.
소리 막 질러주세요. 하나, 둘, 셋, 큐!
진실은 언제나 하나!
네, 바로 이거예요. 지금 너무 좋았어요. 다시 한번 처럼 마지막처럼. 자, 하나, 둘, 셋, 큐!
진실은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제 목소리로 진실은 언제나 하나!